두산에너빌리티가 사우디 최대 복합화력발전소 프로젝트에 참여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발주처인 셉코쓰리와 사우디아라비아 타이바 원 카심 원 복합화력발전소 기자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 두산에너빌리티는 타이바 원 복합화력발전소와 카심 원 복합화력발전소에 육백오십 메가와트급 스팀터빈 발전기를 일 기씩 공급합니다. 계약 금액은 약 천오백억 원 수준입니다. 타이바 원 카심 원 복합화력발전소는 제다 북부 약 이백 킬로미터와 리야드 북서쪽 약 이백 킬로미터에 각각 위치합니다. 두 발전소 모두 천팔백 메가와트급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건설됩니다. 디벨로퍼는 아크아 파워와 사우디아라비아 전력청 SEC 컨소시엄이 수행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와 공급 계약을 체결한 셉코쓰리는 이피씨 설계 조달 시공로 사업에 참여합니다. 손승우 두산에너빌리티 파워서비스 비지장은 사우디에서 약 십오 기가와트 이상의 복합화력발전소 발주가 예상되는 만큼 시장 공략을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